실리안 필보 근황. 어, 귀여워. 쉐. 안돼 안돼, 파랑 초과야. 핑크로 바꿔와줘. <laughs> 인벤그 허락받고 퍼가야 하는 스트리머, 이거 난데? <laughs> 이거 이거 저예요, 여러분. 그때부터는 제가 유튜브 영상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메시지를 보내가지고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지금 인벤 레벨이 이 레벨인데 인벤 오 레벨 찍고 메시지 보내기로 약속을 했으니까 지금 이제 삼 레벨로 올라갔습니다. 오 레벨까지 올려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당분간 메시지로 찾아뵙겠습니다. 약속 한 부분은 지켜야 되기 때문에. 작성자 숫여우한테 이걸 쓴다고 양해 구했음. <laughs> 아니, 그 저한테는 양해 안 구하셔도 됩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저희 다 같이 그냥 잘 지내요. 예. 실시간 민심 체크. 대제학. 어, 좋아요 팔백 개? 싫어요 구십 개. 근데 진짜 오늘 제일 잘한 것 같음, 제학원 중에. 오늘은 진짜 알찼다. 민감 주제도 전부 정면 돌파하고. 소통의 신 대제학. 조린이 기습 채팅. 호감도 이번에 너무 좋았어요. 호감도 <laughs> 이번에 너무 좋았어요. 아, 조린님 귀여우시네. 역시 조머니. 도배 분탕이네. <laughs> 아, 엄격하네. 야, 조머니한테도 엄격해. 전작 이런 표정 처음 보네. 앞으로도 채팅창 읽으며 소통하는 방송 해주길. 무표정으로 통보만 할 것이 아니라 유저들이 원한 건 이런 거임. <laughs> 근데 왜 이렇게, 아, 이게 뭔가 뒷배경 때문에 그런가 뭔가 사람이 명암이 없어가지고 약간 왜 이렇게 에이아이 같냐? 모르돔 같냐? 상반신만 저러니까. <laughs> 합성하지 말라고. 왜 이런 걸 합성을 하세요? 합성 맛있게 잘했네. <laughs> 백종원의 골목 맞짱 뭐죠? <laughs> 아니, 이게 뭐냐고. <laughs> 야, 몸 되게 좋아 보이네. 실리안 필보 근황. 어, 귀여워. 쉐. 안돼 안돼, 파랑 초과야. 핑크로 바꿔와줘. <laughs> 귀엽네. 성인 게임인데 다들 이러고 노는 거 보면 귀엽단 말이야. <laughs> 왜 늘어나? 왜 늘어나? 실리안 분들 재밌게 노네. 아, 귀엽다. 아니, 토끼가 정력이 좋다더니 엄청 늘었네는 무슨 말이니? <laughs> 아니, 벨페도 좋은데 제발 이건 좀 해줘, 재학이 형. 뭐죠? 원격 창고 바로 가기 단축키 만들어줘. 우선순위 다섯 개. 아니, 맨날 펫 보관함 원격 창고 이렇게 거쳐가는 게 불편해. 단축키 있나 하고 찾아봤는데 없어. 이거 게임 하루라도 해봤으면 개불편한 거 다 아는데 왜 안 해주는 거야? 하루도 수십 번씩 들어가는 게 원격 창고인데 그냥 단축키 하나 만들어주면 안 돼?
악세거리에서 기본 스탯 검색하게 해줘. 흰민지 연마 몇 번 된 건지 구별할 수 있게 해줘. 우선순위 별 네 개. 이제 다들 비슷한 옵션은 흰민지 보고 고르는데 어, 이거 언제 추가해줄 거야. 그리고 연마 일, 삼 단계 전부 똑같이 생겨서 몇 단계인지 구별이 안 됨. 테두리 색을 변경 같은 걸로 구별해주면 좋을 듯. 아바타 첫 염색할 때 한 부위라도 염색하면 싹 하얀색으로 변하는 거 좀 없애줘. 우선순위 별 네 개. 아니 나는 한 부위만 염색하고 싶은데 한 번 염색하면 나머지 다 흰색으로 변하잖아. 음, 캐릭터 이쁘긴 하다 근데. 야, 캐릭터 이쁘다. 이쁜데? 오리지널 세 칸을 하나 만들어주던가 아니면 코드를 알려주던가 둘 중 하나만이라도 해주세요. 창고 아이템 검색 기능 좀 넣어줘. 님들 여기서 초월 보험권 상자 바로 찾을 수 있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닌가? 아니 게임 런칭한 지 얼마나 오래됐는데 아직도 인벤 검색 기능이 없어. 모코거들 지원템 왕창 받고 뭐 하나 찾으려면 한 세월이야. 검색 기능 넣어주는 거 어려운가? 엘릭서 플러스 돌 연성 한 번이라도 손댄 거면 인벤에서 구별 좀 하게 해줘. 우선순위 별 네 개. 아, 엘릭서가 이렇게 연성을 몇 번 했을 때 인벤토리에서 바로 봤을 때 이렇게 표시가 안 나니까. 음, 귓말 원대화 좀 하게 해줘. 이건 인정. 이거 전에도 얘기한 적이 있는데 귓속말은 같은 서버의 캐릭터이거나 다른 서버에 있는 친구와 접속 중일 때만 가능합니다. 다른 친구랑 귓말을 하다가 그 친구가 원정대 내에 있는 다른 캐릭터로 이동하면 귓말이 안 가. 그럼 이제 그 친구가 옮겨간 그 캐릭터한테 다시 귓말 설정을 해서 다시 보내야 돼. 요건 답답하긴 해. 요거 인정. 아, 좋은 글 감사합니다. 메차쿠차 요즈 몸 만지는 짤. 예? 아, 음. 아이 참 진짜 씨. 에헤이 참. 책상 위로 손 올려. 던파. 방금 올라온 던파 공지. 안녕하세요, 바니걸 담당자입니다. 바니걸 아바타 패키지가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 점검 후 출시됩니다. 저도 기대됩니다. <laughs> 아니 운영자분은 왜 기대하세요? 예, 뭐 하시는 겁니까? 근데 너무 딱딱하게 이렇게 공지만 이렇게 쓰는 것보다 이렇게 유저들 마음 읽어가지고 이렇게 한 문장씩 적어주는 게 훨씬 인간미 있고 좋긴 하네. 그러니까 물론 너무 게임 분위기 안 좋은 상태에서 하면 좀 그렇겠지만 요즘 그래도 던파가 게임 분위기 나쁘지 않으니까. 그래서 골드꺼비가 뭐하는 새끼임. 때는 이십일 년 한창 고대악세가 풀려 평범한 사람들도 전각만 두 개가 있다면 삼삼삼삼삼일 세팅을 할 수 있던 시기였다. 쭌나게 비쌌던 전설각인서가 쌀값의 하락과 세팅 문제가 맞물려 더 비싸지기 시작했고 유저들은 아이고 띠발 이게 게임이냐 하며 곡소리를 내기 시작했는데 <laughs> 이천이십오 년에도 그러고 있는데 이를 본 강선영은 단 한 번의 정상화를 시전한다. 바로 반짝반짝 교환소 통칭 골드꺼비. 판매 항목은 위와 같았다. 성장재료들이랑 전설 각인서 주머니랑 대망의 전각, 지금으로 치면 유각의 경우 최대 레벨 기준주에 육 회 구매가 가능했으며 특이사항으로는 이때는 직업각인서가 존재했다. 아 맞다, 이때 직업각인이 있었어. 그리고 직각 악세가 진짜 비쌌어. 직각 악세 인정?
물론 이제 직업마다 또 달랐는데 그 쌍직각을 써가지고 삼삼삼삼삼 일 해야 되는데 그 일 자리에 오짜리 직각이 들어가는 직업들이 있거든요. 그럼 그게 진짜 그렇게 비쌌어. 지금과 비교하면 훨씬 더 많은 각인서풀 중에서 아, 여섯 장만을 뽑는 미친 가짜 컨텐츠였다. 근데 이거 지금 나와봤자 물거품 아님? 하는 놈이 있을까봐 시장에 미친 영향 또한 가져와봤다. 골드꺼비님의 자비와 은혜가 느껴지는가? 두 달에 걸친 정상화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렀던 정가 가격이 대가리를 쳐먹고 쏙 들어간 모습이다. 아, 골드꺼비시여, 그때의 자비와 은혜를 다시 한번 베풀어 주십시오. <laughs> 근데 무조건 뜬다고는 안 했어. 무조건 맛있는 거 뜬다고는 안 했어. 보석 얘기 나이스단 박살낸다고 이해하는 애들은 진짜 개멍청해 보인다. 보석을 돌려 쓰는 게 문제라는 게 아님. 보석을 돌려 쓰는 게 효율적이라 배럭들을 같은 캐릭터 키우기 싫음에도 나이스단 만들어서 돌리는 환경이 잘못된 것 같다고 말하는 거잖아. 재미도 없는데 보석 비용 절감 방안으로 동일 클래스 육성이 권장되지 않도록, 이게 그렇게 어려운 말인가? 어떻게 같은 걸 듣고도 뭐? 나이스단을 왜 쳐내? 나이스단 왜 막아? 이러고 있는 게 이해가 안 가서 답답해서 글 썼다. 어떤 방향의 패치가 될진 모르겠지만 나이스단을 쳐내는 쪽보다 오히려 안 겹치는 캐릭터 전부 보석 빵빵하게 해놓은 애들이 보석에 투자한 돈이 아쉬워지는 환경이 더 확률 높지 않겠냐? 저 말을 어떻게 나이스단 보석 돌려쓰기를 막는다고 생각할 수가 있지? 어우 답답해. 결국은 보석적으로 봤을 때 나이스단이 비효율처럼 돼도 결국은 유각이 남잖아. 근데 사실 나이스단으로 유각만 이득을 봐도 전 그것만으로도 엄청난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뭘 어떻게 해야 저걸 해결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그러게요. 어려운 문제네요. 청년백수 기록 갱신 중이래. 청년백수 백이십만 그냥 쉬는 삼십 대 육 개월째 최대. 이거 하나 물어보자. 그 백이십만 명이 갑자기 용기를 가지고 취업에 도전한다 치자. 님들은 그 사람들 채용할 거임? 신입사원으로 들어오겠다 해도 나이에 비해 경력 없다고 차고 경력 공백 길다고 차는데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겠더라. 이 사람들 그냥 쉬는 거 아닌데? 그냥 쉬는 게 아니라 중소기업 취업해보니까 환경 개 같아가지고 다시 취업 안 하는 건데? 거기서 트라우마 생겨가지고. <laughs> 나도 옛날에 중소기업 취업했다가 월급 백사십만 원 받고 충격받아가지고 다시 안 들어갔는데? 물론 나 저는 이제 한 십 년 전이긴 했거든요. 제가 그렇게 받았던 게. 내가 그때 경기도 오산에서 서울로 출퇴근을 해서 십 년 전에. 그래서 한 달에 대중교통 비만 십만 원 이상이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 월급 괜찮게 주겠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백사십만 원인가 백사십오만 원인가 들어오더라고. 그래서 정남이 떨어져가지고 그냥 띠발 이럴 거면 알바하지. 그러고 그냥 알바. 지금 이제 사회 초년생이면은 취업해가지고 한 이백에서 이백오십 사이 벌 텐데 부모님하고 함께 사는 캥거루족이면 돈을 모을 수가 있어. 근데 혼자 자취한다 그러면은 뭐 모을 수야 있는데 솔직히 달에 삼사십만 원 모으면 진짜 알차게 모으는 거야. 혼자 산다고 생각했을 때. 내가 봤을 때 진짜 바짝 쫄라매면 한 칠십? 팔십? 근데 그것도 사실 엄청 대단한 거임. 이백오십 버는데 칠, 팔십 모은다? 그것도 난 진짜 대단한 것 같은데. 자취하면서 그렇게 모은다? 진짜 쉽지 않은데 그거.
그러면 서울에 집 살 수 있냐고요? 너무 좋은 질문이에요. 달에 팔십만 원씩 모은다고 생각하면은 대략 서울 집값 삼억이라고 계산을 하고 사백 개월이면은 십이 개월당 일 년이니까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삼십삼 년만 그렇게 저축하시면 그러면 이제 서울에 있는 집을 구매하려고 봤을 때 서울 집값이 더 올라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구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그게 한국이니까. 그게 코리아니까. 근데 솔직히 내가 방금 삼억이라고 했는데 서울에서 삼억이면 좀 그래. 어, 그래도 지방에서 삼억이면 그래도 괜찮은데 내가 방금 예시로 꺼낸 얘기여가지고 이제 그렇게 말이 나온 건데.